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예, 오늘로 무과금 리니지W 8일차입니다. 그리고 지금 레벨은 37을 찍었고 기사를 키우고 있어요. 예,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뭐냐면 오크숲 해안가에서 오늘 거의 대부분 사냥을 돌렸거든요. 그래서 득템 현황과 그리고 해안가를 벗어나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또 사냥터를 하나 더 발견을 했는데 55방 이상 추천을 드리는 사냥터입니다. 그리고 이제 37렙이 돼서 제가 느낀 후기에 대해서 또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예, 일단 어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어디냐, 여기 요 오크숲 동부 해안가 요쪽에서 득템하는 거 알려드렸잖아요. 근데 여기서 사냥하다가 보면 여기 위쪽으로 빠져나가요. 근데 요게 상관이 없습니다. 왜 그런지 도감을 보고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 오크숲 해안가에서 실제로 보면은 마법서, 그리고 철갑반, 수정갑옷, 수정장갑 이런 게 나와서 요거를 노리면서 해안가를 돌리는 거거든요. 근데 저기를 벗어나도 상관이 없는 게 이제 저기를 벗어나서 위쪽으로 가면 여기 오크 경작지로 들어가요. 그래서 얘들을 사냥하게 되는데 얘들도 좋은 거를 줍니다. 얘 같은 경우 보호망토, 이거는 제일 싸요. 별로 안 좋고. 얘는 Enchanter Accuracy, 이거는 조금 비쌀 거예요. 예, 190 다이아. 그 다음에 얘는 정령의 수전 어스 가디언, 이게 조금 비쌉니다. 지금 현재 이거는 948 다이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아투바오크 투사, 얘가 광풍의 도끼를 줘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저희 서버에 매물이 없는데 저기서 사냥하다가 위쪽으로 간다 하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사실 저도 아직 여기서는 득템을 못 해봤는데 그 해안가에서 사냥될 정도면 위로 빠지더라도 사냥을 잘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일단은 저는 계속해서 해안가랑 요 오크 경작지 요쪽에서 돌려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 사냥한 결과물은 뭐냐면, 어제는 제가 방송하면서 그 갑옷을 하나 팔았잖아요. 예, 오늘은 그 새벽에 수정장갑을 하나 먹었고, 그리고 아침에 Enchant Status 요거를 또 하나 먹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장갑은 600다이아, 마법사는 385다이아 요렇게 팔았어요. 그리고 오늘 갑옷 마법 주문서도 하나 먹었어요. 이 갑옷 마법 주문서 같은 경우에는 요거 1일 던전 몽환의 섬 불에서 먹었습니다. 예.
이렇게 먹었으니까 뭐 제 생각에는 거의 하루에 한 개 정도는 저기서 돌리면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아직 초반이라서 아이템 시세가 좀 비싸거든요. 그래서 사냥을 해서 꼭 득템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blessing을 노려보자. 여기 사냥터는 55방 추천 사냥터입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제가 지금 사냥하고 있는 여기 죽음의 숲이에요. 예. 여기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는 그 요정숲에서 밑으로 내려오면 여기 오크마을에서는 꽤 멀죠. 예, 여기 있는데 이제 35렙이 넘어가면은 요정마을 퀘스트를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내려와 가지고 여기 죽음의 숲에서 사냥을 하시면 돼요. 여기는 어떤 아이템을 주냐면 죽음의 숲 일단 여우부터 볼까요? 여우 같은 경우에 Nature's Blessing을 줘요. 요 blessing 같은 경우에는 물요정한테 필수 스킬이죠. 지금 저희 서버에 3900 다이아 합니다. 요렇게 하고, 그리고 이것만 나오느냐, 그게 아니고 여기 있는 애들이 전부 다 좋은 템을 줘요 또. 그래서 아무거나 하나만 먹으면 됩니다. 여기 정령의 수정, 어스 가디언, 요거도 아까 거의 1000다이아 정도 했죠. 그리고 완력의 반지, 완력의 반지도 여기서 나오거든요. 그렇다고 얘가 잡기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그리고 예, 가스트로드, 얘는 뭐 조심해야겠죠. 얘는 좀 셀 것 같아요. 근데 얘는 뭐 보기가 어려울 겁니다 아마. 그리고 오염된 늑대, 얘는 이제 Additional Final, 이거는 얼마 안 하더라고요. 요거는 좀 싸요. 115다이아. 그리고 요정족 방패, Wind Protect 요렇게 주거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레벨 37에 딱 55방이 나와요. 요거 갑옷까지 인챈트 쓰면은. 그래서 여기서 사냥하는데 뭐 거의 한 1시간 가까이? 1시간 가까이 사냥이 되나? 예, 그 정도 사냥이 되는 것 같아요. 뭐 짧아도 한 30분 이상. 그래서 여기는 사실 딱 55방에 오면은 조금 빡센 사냥터 같아요. 하지만 지금 뭐 글루딘 던전 3층이나 뭐 4층, 그리고 많이 알려져 있는 뭐 밀밭, 그리고 뭐 어디겠냐, 밀밭이나 뭐 비탄의 땅, 죽음의 폐허 막 돌아다녀 보면 사람들이 너무 많죠. 너무 많으니까 일단 35렙을 빨리 찍으시고 퀘스트 좀 밀고 요쪽으로 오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굳이 뭐 35렙을 안 넘기셨더라도 장비가 한 55방 정도, 그리고 무기만 뭐 6검 정도 되시면은 충분히 사냥이 될 거라고 봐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적당히 사냥이 되고 있죠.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딱 그 커트라인 스펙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요 음식이랑 인형이랑 일단은 다 사용한 상태입니다. 아, 이거 안 먹었나? 아, 음식을 안 먹었구나. 사실 뭐 요렇게 해서 굳이 용기까지는 사용을 안 해도 되고 어느 정도 사냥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득템을 할 수 있을지, 그래서 몇 시간 돌려볼 생각이에요. 그리고 이제 제가 37렙을 찍은 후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35렙만 찍으면은 37까지는 퀘스트만 미시면 돼요. 그 35렙을 찍고 이제 그 요정마을로라는 퀘스트가 있잖아요. 그거를 클리어하면서 중간중간에 이런 서브퀘도 나오면은 이거를 그냥 다 해주세요. 다 하고 요정 던전 2층이나 3층 이런데 가서 뭐 하라고 한단 말이에요. 여기 요정 던전 1층은 쉬운데 2층 3층에서도 뭐 몹 몇 마리 잡고 이런 퀘스트가 있는데 그 부분을 살짝 컨트롤 해주면은 쉽게 밀 수 있습니다. 그렇게 밀다 보면은 37까지는 진짜 바로 찍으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37 찍어 놓고 이제 뭐 여기나 이제 또 사냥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35 넘어가지고 이제 퀘스트를 하면 좋은 게 갑옷 마법 주문서랑 무기 마법 주문서를 꽤 많이 줘요, 퀘스트에서. 그래서 뭐 주위에 보이는 서브 퀘스트랑 이런 걸 다 해서 하면은 한 요 정도 그 갑옷이랑 무기를 챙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뭐 한 검이 한 5강 정도 되면은 뭐 6강까지 해도 상관없긴 한데, 어쨌든 그 35 이후에 퀘스트를 하게 되면 요런 걸 준다. 예, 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제가 지금 그 수집을 해가지고, 도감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카드가 두 개 있거든요. 요거 한번 뽑고 오늘 영상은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오려나? 초록색만 나와도 대박. <laughs> 진짜 초록색을 보기도 어렵더라고요. 맨날 하얀색만 나와. 자, 초록색 한번 나오자. 저는 초록색도 좋은데 안 나오네요. <laughs> 예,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를 하겠습니다. 모두들 득템 하시길 바래요.